존경하는 판사님, 그리고 배심원 여러분들, 죽은 피해자의 입장에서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살해된 사람은 단 한 차례 칼을 맞아 죽은 게 아닙니다. 여러 차례, 여러 군데 칼에 찔려 사망을 했습니다. 처음 목에 맞아서 큰 혈관이 터지는 바람에 자기 목에서 피가 솟구쳐 나오는 걸 자기 눈으로 직접 봤을 겁니다. 자기를 찌르는 범인 얼굴이 보이고 또다시 칼이 자기 살을 찢고 들어오는 소리를 들으면서 마지막을 맞이하는 순간까지 얼마나 끔찍하고 공포스러웠겠습니까? 여태껏 일선 형사로의 제 경험상 한 번 피맛을 본 범죄자들은 절대로 못 멈춥니다. 강태호가 깜빵에서 15년 살고 나와봐야 이제 겨우 50인데 충분히 사람을 죽일 힘이 남아있습니다. 저는 강태호가 두 번 다시 사회로 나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주변의 반대를 무릅쓰고 경찰에 잘릴 각오까지 하면서 수사를 했던 겁니다.